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이곳은 밀모래자연학교 이농장인데요. 토종쪽파, 와 진짜 좋다. 오늘 7kg 약김치를 담는다고 주문하신 분이 있어서요. 배추 아니지, 뭐지? 쪽파 뽑으러 왔습니다. 옆에 봄동이 있어가지고요. 봄배추 생각하다가 제가 배추라고 했네요. 봄동도 판매해야 돼요. 이제는 봄동 지금 먹기 딱 좋죠. 수확을 얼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꽃대가 올라오려고 하네요. 거기서부터 하게?
조금만 더 해야지, 거기서.
너무 아깝다. 저 끝에서부터 해오지?
아니야.
그래? 자, 쪽파 뽑는 거 한번 보죠. 오, 좋다. 신문지 쫙 펴봐. 신문지 넓게 펴서. 와, 쪽파 뽑는 손맛 한번 볼까요? 잘 뽑아야 되겠다.
한 달이 안 돼, 살살 뽑아.
자기가 뽑아야 되겠는데? 안 뽑혀. 물이 부족하다. 그치? 풀도 나고 풀도 나고. 오, 쪽파 좋다. 이거 하나가 얼마 나가는지 볼게. 야, 하나가 50g 나간다? 이야, 좋지 않아요? 이게 토종 쪽파입니다. 지금은 알이 차지 않았는데요. 한 4월 말 정도 되면 여기가 막 동글동글하게 씨알이 맺힌답니다. 이게 토종 쪽파인데요. 키가 작아요. 그런데 이 토종 쪽파의 장점이 뭐냐? 상당히 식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목 넘김이 좋고요. 이거 먹으면은 그냥 꿀떡꿀떡 넘어갑니다. 풀이 어떻게 알고, 봄이 온 걸 어떻게 알고, 풀도 같이 한번 밥 매줘야 되겠는데요. 물도 한번 파야 될 것 같고. 아, 쪽파 좋다. 그냥 그대로 냅둬. 건불 있어도 거기서 다듬을 때 쓰게. 야, 워낙 실하다. 지금이 딱 적기네. 우리는 이렇게 쪽파로 팔지 않고 종자용으로 판매를 하거든요. 그런데 하도 사정을 하셔서 지금 이렇게 쪽파로 판매를 하려고 해요. 가격이 얼마냐고요? 우리가 씨로 1kg에 10,000원씩 그동안 팔았었는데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게 땅이 가물어 가지고요. 뿌리가 완전히 다 안 뽑히는데요. 그렇지. 두 손으로 뽑아야 돼. 두 손. 그 옆에 거 다 해도 되겠다. 그 뒤에 있는 거.
1kg에 10,000원씩 판매하고 있답니다. 그냥 똑같아요. 열매랑 이거랑. 약김치로 담으려고 토종 육쪽 마늘, 토종 쪽파, 토종 생강도 찾으시는데 우리는 그게 없어가지고요. 우리 가정에서는 일단 쪽파와 육쪽 마늘을 판매하고요. 생강은 다른 데서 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7kg, 그리고 마늘도 건조가 완전히 되지 않습니까? 접으로 따지면 두 접은 될 것 같아요. 2kg 조금 넘게 이렇게 담았습니다. 좋다. 여러분 중에 혹시 아, 나는 여보 그냥 그 냅둬, 건불 있어도 괜찮다니까, 그냥 그대로 냅두라니까. 좀 보기 그런가? 그래, 살짝만 털어도 괜찮겠다. 여러분 중에 나도 약김치 한번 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쪽파 그리고 육쪽 마늘 두 가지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에서는 판매 가능하니까요. 주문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종자용으로 나갈 건데, 그치? 그쪽은 냅두자. 앞으로 와. 안 뽑혀. 저는 쪽파를 언제 먹어야 맛있냐면은 이 알맹이가 동글동글하게 맺혔을 때, 그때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아삭아삭하고 더 연하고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확실히 토종이라서 그런지 키가 이렇게 짝딸막합니다. 그래도 여기는 햇빛이 잘 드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대왕산 자락의 솔향기, 그리고 태안반도의 바닷바람, 그리고 수룡저수지에서 불어오는 이 부드러운 이 바람, 이 호숫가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만끽하면서
3종 세트 뭐 한 다음에 그것.
햇살 가득한 우리 토종쪽파, 나중에 종자로 이제 판매를 할 건데요. 잘 자라고 있는 모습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우리 야채 있잖아요. 봄동, 시금치, 갓 3종 세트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